자, 우리 목사님은 설교를 참 잘해. 동의하시면 아멘. 아멘을 안 하시는 건 동의를 못 하신다는 거지. 네, 고맙습니다. 참, 우리 목사님은 다른 건 다 좋은데 설교가 조금 약해. 그렇지. <laughs> 설교를 참 잘해. 그리고 설교가 좀 약해. 여러분, 틀린 말일까요? 옳은 말일까요? 틀린 말은 아니죠. 설교를 잘할 수도 있고 설교를 좀 잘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이야기의 관점은 그 설교자가 어떻게 설교의 테크닉이 좋은지, 설교를 어떻게 잘 전달하고 있는지, 여러분 기능적인 요건에서만 바라보는 관점이라는 거야, 그거는. 그런데 사실은 설교를 잘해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그 설교를 들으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고 우리가 소망해야 될 것이 있다고 한다면 오늘 주시는 말씀이 하나님 오늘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으로 들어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설교를 잘한다, 설교가 약하다, 이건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때로 우리가 어린아이에게서부터도 하나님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고 한다면 이것이 정말 우리 안에 간직, 간직해야 할 아주 깊은 영성의 모습인데, 때로는 불어오는 바람 소리 속에서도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이번에 그 평창에서 평신도 수련회가 있어서 이렇게 가는 중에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저쪽 다른 길로 이렇게 들어가게 됐는데, 어디로 들어갔는가 하면은 금당 계곡이라고 하는 쪽으로 들어가게 됐어요. 세상에 거기를요 육십 킬로미터를 놓고 천천히 가는데 얼마나 자연이 아름다운지 몰라요. 참 자연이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아름다운 자연의 모습을 보고 그 아름다운 계곡을 보면서 제 입에서 나오는 말은요, 어떤 말이 나오는가 하면 참 깊다, 참 깊다. 산도